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임금대장 관리 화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금대장은 사업주가 사업장별로 임금대장을 작성하고 근로자에게 임금 명세서를 교부해야 한다고 근로기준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보수원클릭 서비스에서는 임금대장을 보다 손쉽게 작성하여 근로자에게 교부할 수 있도록 임금 명세서를 출력 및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소득세 관련 서식인 간이지급명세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서식을 생성하여 국세청에 신고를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만 보수원클릭 서비스는 과세소득, 사회보험료 등의 산정을 위한 일반적인 계산 기능만을 제공하므로 서비스에서 계산된 금액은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보수원클릭 서비스는 임금 관리를 위한 보조 프로그램으로 세무신고에 대한 세법적 판단은 하지 않으므로 입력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세무신고한 결과에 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임금대장을 작성하기 위하여 먼저 사업장 관리번호와 근로연월을 입력합니다. 조회 버튼을 누르면 현재 고용보험에 취득된 모든 근로자가 조회됩니다. 먼저 임금 기초정보를 입력하는 방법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근로자의 임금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근로 형태, 지급일, 비거주자 여부, 급여 유형, 기본급, 근로일수, 근로시간을 입력합니다. 여기에서 수당 총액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가족수당 등 사업장 기초정보 관리 메뉴에서 사전 저장된 수당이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어 실제 근로자에게 지급된 수당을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제 대상 가족수와 자녀수를 입력한 후 산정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부분이 계산되고 상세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공제한 상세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입력한 임금 기초정보를 토대로 임금 명세서 서식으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하단의 메뉴 중 임금 명세서를 선택하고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서식이 출력됩니다. 두 번째로는 일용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관련된 정보를 다음과 같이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하단의 일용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선택하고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서식이 출력됩니다. 세 번째로는 일용 근로자에 대해서 근로복지공단의 근로 내용 확인 신고를 연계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일용 근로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입력하고 하단의 근로 내용 확인 신고 연계 버튼을 클릭하면 신고 화면과 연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간이 지급 명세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저장된 자료가 있으면 엑셀 파일을 불러옵니다. 간이 지급 명세서의 제출 주기가 6개월로 되어 있어 지급일 기준으로 상반기, 하반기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회 및 대상자를 선택하고 하단의 간이 지급 명세서를 선택하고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간이 지급 명세서 서식이 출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도 다음과 같이 출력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세청에 신고할 수 있는 신고 파일을 생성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신고 서식을 선택하고 홈택스 아이디를 입력한 이후 홈택스 전자신고 파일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세청 전자신고 파일과 공단에서 제공하는 인코딩 형식이 달라서 국세청에 맞는 인코딩 형식에 맞게 변환해야 합니다. 변환 방법은 다운받은 파일을 메모장 프로그램을 통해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인코딩 방식을 ANSI 선택하여 저장하면 국세청 신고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향후에는 보수 원클릭 서비스에서 작성된 신고 내용을 파일 변환 없이 국세청으로 바로 신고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이상 보수 원클릭 서비스의 임금대장 관리 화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 있으면 보수 원클릭 서비스의 매뉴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